매일을 사랑으로 채워준 나였는데 그대는 알면서도 끝내 등을 돌렸죠. 웃으며 떠난 그대 무슨 맘이었나요? 가슴이 무너져도 잡을 수 없었어요. 그댄 몰랐죠, 그댄 몰랐죠.
나가는 역할입니다.
우리 국민 정부는
아주 바람도 안 불고 모구가 뜯어 먹어버리고.
호박 있으면 참 좋은데 호박. 호박 이만서 헌놈이 한 10개 열었더라. 근데 큰란가 다 떨어져 버려.
너무 많나 물이?
요건 넣어야지.
못하고 있는 건데 임서영 기자가 시각장애인과 함께 정자블록의 실태를 취재했습니다.
왜? 응.
너? 어메 김치 이것이 다 나온다.
응.
아유 징그러운 것 같아. 조심스레 걷는 사이 정자블록 한가운데를 정신주가 가로막습니다. 피해서 돌아갔는데 엄청 가슴 두근두근 됐죠.
저.
너무 많네.
다 먹었어.
아니 뭐 먹어.
나만 나올게. 걱정하지 마세요.
젓가락은 일회용 젓가락 없나? 아유, 그러지 그러면.
어서 먹어야.
엄마 고생 안 시키려고
예, 다 만들어놨다길래 물만 부으면 될게.
엄마 고생 안 시키려고 했구만.
아들이 지금 다 폈어. 난 안 폈어.
우리도 오면 그런다네. 지가 다 하지 나는 안 해.
김도 줘라 아들아 짜고.
나는 어디다 집어넣은지도 몰라. 찾으려고 죽겠어.
근데 엄마가 해야지. 애기들이 하면 모른단 말이야.
그렇게.
나도 손도 안 댔는데 아들이 다 갖다 넣어버려서 몰라.
인수는 언제 온다?
일일 날 온다. 일일 날 지금 동생하고 둘이 같이.
우리 보고 가겠네. 우리 3일날 갈게.
예. <laughs> 일일 날 온다.
인수 와야 재밌게.
민수가 좋아 나는.
심심하게.
아니 그 조금이라 해도 물이 겁나게 많이.
조금이요? 근데 많이 들어요?
물이 겁나게 많이 드네.
응, 나는 소리빠는 줄 알았어. 내일 수영해도 되겠네.
진짜 막 물이 많이.
예, 내일 저녁에.
많이 든다고. 저녁에 가서 수영한다고?
저녁에 물 든네요.
저녁에는 안 돼, 못 써서.
이 시간에는 괜찮다.
막걸리 한잔 하실라?
아무거나. 나 머리가 아파서 아무것도 못 먹어.
엄마는? 나 먼저 먹어?
너는 먹어, 나 일단 먹고.
머리가 아픈 게 막 어지러워.
얼른 밥 먹어야 놔두고.
어저께부터 어지러워서.
밥을 안 먹은 게 어지러워.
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밥맛이 뚝 떨어져갖고.
얼른 먹어서 찰밥 얼른.
이게 우뭇가사리네?
먹어봐.
<laughs>
맨날 많이 먹는다.
옛날에는 많이 먹어서 낙월도서 나도 잘 봐.
해파리하고.
해파리가 맛있는데 해파리 갖고 오면 푸고지 썰어놓고
응.
이거 어디서 샀어? 우뭇가사리.
해파리 식초 넣고 먹으면.
부산에서 사왔어.
여기 저거 구포장에?
아니 저 자갈치 가갖고 하차되게 샀어.
그래야 그런 게 이러고 여러 번 굽구나.
한 20만 원어치 샀어.
왜?
언제?
여기 사람들 거 5만 원어치 5만 원어치 하고.
다 줘버리고?
그거 사다 주라 해서 나는 내 거는 따로 10만 원어치 사고.
응. 부산들 골 줄 알까? 골 줄 알지?
알지?
옛날에 다 뽑아서.
나올 사람 다 알죠?
내가 가갖고 먹으니까 지그도 사다 주라 해갖고 사다 줬어.
아.
잘했네.
좋지?
자갈치 가서 샀어.
응, 자갈치 아는 집 있어. 이것도 하는 집이 팔지 다 없어.
어. 그리고
많이 안 먹거든.
응.
우묵 가시리가 좋다. 깨끗해갖고.
응.
먹을 줄 몰라 사람들이.
아니 여름에는 이거 좋아.
막상 이렇게 제가 대상을 받으니까
해파리도 갖다 주니까 못 먹어. 부산 사람들.
먹을 줄 몰라.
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
응.
근데 팔아.
진짜 가슴이 정말 너무 떨리고요.
폰다니까 마트에.
팔긴 해.
응. 해파리 어저께 어떤 여자 사던데.
해파리가 한 달에 좋다네, 한 달에.
그러니까 80년대는 몰랐다니까.
제 거는 제가 다 짰어요.
내가 가져가니까 버렸다니까.
아, 우리는 다 먹었어, 옛날에.
그러니까 부산 사람은 이거 뭐야.
아이리스도 마찬가지인 거고.
모르지?
부산 사람 먹을 줄 알아.
몰라.
이제는 이제 모르다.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.
그런데 참 먹을 줄 몰랐어.
응.
김치찌개랑 먹어야 입맛 돌아오게.
이거 없어.
해파리 요새 나온 놈은 저 담가놨다가 우겨불고 좀 짠물 우려놔야 돼.
그 드라마에서 유행하는 캐릭터와 액션들이
그래놨다가.
텔레비에서 본 게 해파리가 사람 물어 뜯어버린다.
얼마나 호응을 잘할지 또 괜찮은 캐릭터가 한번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.
물어 뜯는 게 아니라 쏴, 쏴.
그래.
그 빨간 침이
그래갖고 바로 병원에 가야 된대.
겁나게 무서워. 정신 죽어버려. 마비하버려.
그런 게 병원에 가라게.
응.
광안리 해수욕장.
그 빨간 것이 쏠지 하얀 건 안 쏴.
정말 복싱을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힘을 한번 내보겠다고 하는
그래?
음.
아, 빨간 것이 발이야.
음.
뭐 알아 나도.
조금씩 강하고 있었고 연기도 마찬가지인
이게 저번에는 엄마 맛이 좀 그렇더만 이번에는 딱 내 맛.
아, 오늘?
응.
저번에 식초 쳐서 그러나?
몰라.
식초를 쳤어? 열 식초 치면 안 돼.
식초 다 빠지려고 하는데 식초 치잖아.
너무 많이 쳤은 거지.
어, 능그르르.
저번에는 맛이 좀 이상한데 이번에는 딱 나올 때 맛이.
<laughs> 낙월도만?
응.
여가 낙월도잖아.
어차피 선생님들 이미 좋은 놈 나쁜 놈 성역순으로 등급 끝난 거 아니에요?
식초를 너무 많이 쳤어, 저번에. 그래갖고 좀 맛이 그렇더라.
맞죠?
아하.
맛이 뭔가 시부름하더라고.
내가 준 거지? 응.
아직은 준 거.
나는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.
약간 시그름했죠?
응.
식초를 많이 쳐부터.
이거는 딱 맞네.
사라져. 김치 가져가시오. 맛있냐? 어메 어메 또 어쩌네.
음.
엎어버렸네.
너무 약한 거.
누가 아들 둘만 오지?
응.
다른 글자도 좀 적혀 있는 거.
자신에도 온다고 했는데.
아, 저게 사실은 저 글러브가 제가 팬분한테 선물을 받았던 글러브로 지금 기억이 되는데
저그 새끼들 밥 해주려고 저 새끼들하고 이제
새끼들 몇 명인데?
새끼들이 일과 함께 앞으로
원래 이제 그 본명 중간이 용자예요. 큰 소리 공룡인데 그 용자라는 한자를 거기에
밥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어지러 안 어지란데.
그게 해져서 남아있는 글자가 좀 자체가
나는 밥 요새 많이 먹어버려.
많이 먹으면 좋지.
남아있는. 네네.
그러면 더 의미가
작년에 나 밥 못 먹었어. 근데 올해는 많이 먹어.
알겠습니다. 이렇게 의미가 있는 글러브를 시그니처로 가져오셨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인 감정에 들어가기 전에 전문 감정단이 감정가 책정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다.
늙으면 밥이 힘이야. 혼자 두 개 다 먹다가 말아버려.
네, 절권도를 창시한 무술인이자 홍콩의 유명 배우인 이소룡
안 들어가,
먹다가 마는 것이 아니라 밥을 먹어.
다들 아실 텐데요. 장혁 씨의 시그니처인 글러브가 있듯이 이소룡의 시그니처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죠.
아프면 안 들어.
바로 그 쌍절곤과 노란색 트레이닝복입니다.
조금 괜찮았는데 어저께부터 어지럽게 시작하더만 딱 일어나.
자, 이 쌍절곤은 54만 홍콩 달러, 한화 약 9,500만 원이죠. 노란색 트레이닝복은 78만 홍콩 달러, 한화 약 1억 4천만 원에
어지러운 거지. 밥을 안 먹어서 어지럽고.
아니요.
두 개 합쳐서 2억 3,500만 원에
머리가 아픈 거야.
머리 아픈데?
낙찰된 기록이 있습니다.
오, 이소룡 하면 떠오른 노란색 트레이닝복과 쌍절곤이 2억 3,500만 원입니다.
찌김도 먹어봐요.
네네.
입맛 돌아와.
좀 덤덤하시네요. 저 정도는 그럼 나도 좀.
아니, 저 지금 이게 제 감정가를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와닿지가, 네, 정말로. 정말로요.
솔직히 얘기해서 상상해보셨어요?
아니, 정말 원가만 받아도 좋겠어요. 글러브 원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영태아재가 있잖아. 진해약 다 뿌려놨더라.
예측에 도움이 되도록 저희가
또 장혁 씨 하면 복싱의 대회나 경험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
땀 흘린 거라서 말려야 될 거야. 자꾸.
어?
어떤 아마추어 대회라든지 이런 데 직접 나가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
스파링을 위주로 많이 뛰었고 그리고 프로테스트를
그래. 생각이 많이 와.
얼른 먹었어, 얼른. 얼른 와.
내가 갖고 온 게 더 시커먼.
너들은 저 저놈들 아들.
색깔 더 시커멓잖아.
얼른 다 먹고 있으니까 그만 먹으라고 하고.
응.
장혁 씨, 저희 시그니처 질문이에요. 100년 후에 장혁 씨와 이 시그니처가 어떻게 기억될까요?
100년 후에도 제가 기억되는 것보다 그때까지
찌꺼기 받아 역사.
요즘에는 이제 뭐 이제 의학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발전이 돼 있잖아요. 45년에서 47년 지나면 정말 그럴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까지도 나와가지고
이게 더 맛있어.
얼른 밥이나 먹었어 그냥. 놔두고 있다가 밥 다 먹고 찍으면 되지 뭐.
함께 진행하도록
그래. 이거 항상 그 먹으면 가고.
항상 그래.
나는 막 집에서도 가만히 안 있어.
97년 데뷔 이래 수많은 작품 속에서 웃음과 눈물을 명실공히 연기파 배우 장혁.
사방지도 어지러 놓고.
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씬들을
아, 이 더 맛있다.
이게 더 맛있구먼 나는.
<laughs> 이게 더 맛있다니까.
이것 좀 갖고 가.
돈 주고 먹는 거야.
좋은 놈 나쁜 놈 순으로 등록끝난 거 아니야?
이게 생각가.
안심 맛집이네.
그냥 이거 이제 시커멓잖아. 엄마가 나온 거는 카레고.
카레가 더 안 맛있네.
그래.
신석주! 신석주! 당신의 실패작으로 살고 싶지가
친구가 거기네.
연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젓가락 갖다 줄까?
아니?
정말 복싱을 하면서 이렇게 맞으면서도 박수를 한번 내보겠다고 하는 식의 어떤 것들이 시작이 돼서.
갖다 주고. 음료수 내 먹어.
안 먹어. 안 먹어. 머리가 여보. 고기가 안 돌아가네.
응? 아프다고만 아까 애터져 죽겠네.
내가 아파 죽겠네. 옛날에는 막 나 혼자 침으로 여기를 아프면 꾹꾹꾹 찔렀어.
생방송으로 진행된 백일의 감정소서 시그니처, 오늘의 시그니처를 모두 만나봤습니다.
막. 피를 좀 빼버리면 좀 덜 아프거든.
네, 끝으로 첫 번째